안녕하세요. 한국학교폭력예방연구소장 정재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학교와 교육지원청의 전반적인 학교폭력에 관한 처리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학교와 교육지원청에서는 학교폭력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 과거에는 거의 대부분의 학교폭력 사안은 학교에서 처리를 했는데 2020년 들어선 이제 학교와 교육지원청이 나누어서 자체 해결할 수 있는 건 학교에서, 해결이 불가능한 거는 바로 교육지원청에서 처리하게 되죠. 그래서 학교에서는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안은 자체 해결을 한다. 해결하기 어려운 사안에 대해서는 교육지원청에 심의를 맡기게 되는데 이때 모든 보고를 해야 되죠. 먼저 학교에서는 전담기구라고 학교폭력에 대해서 전담을 하는 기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학교마다의 전담기구에서는 교감 선생님을 정점으로 해서 학부모가 3분의 1 이상 참여하고 또 다양한 사람들이 뭐 거기 안에 상담 전문 교사라든가 참여해서 전담기구를 구성하게 되는데요. 학교 폭력이 접수가 되면 이 전담기구에서는 학교 폭력에 대한 사안 조사를 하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틀 48시간 안에 사안 조사를 해서 결국 이 조사를 교육지원청에 보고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 학교마다의 전담기구가 자체 해결할 수 있다라고 객관적 요건 충족이 판단되면 자체 해결하고, 그렇지 않으면 바로 교육지원청에 심의를 요청하게 되죠. 자, 그래서 피해 학생의 보호자의 서면 확인을 한 다음에 피해 학생 및 보호자의 서면을 확인한 다음에 학교장이 자체 해결할 수 있으면 자체 해결하고, 자체 해결한 다음에도 바로 교육지원청의 심의위원회에 그 사실을 보고하게 되죠. 그러나 학교가 자체 해결하기 어렵다라고 생각되면, 즉 그 자체 해결하는 요건이 충족되지 못하면 교육지원청에 설치되어 있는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의 개최를 요구하게 됩니다. 또는 요건이 충족되더라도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합의하지 못하고 피해 학생이 교육지원청에 신고해서 학교폭력 심의를 해달라 하면은 뭐 자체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는 학교가, 즉 전담기구가 해결하지 못한 학교폭력 사건을 심의하게 되는데, 보통 가해 학생에 대해서 1호부터 9호까지 안에서 조치, 처분이 나오게 됩니다. 또는 뭐 가 피해 학생이 서로 같이 가 피해가 조치가 나오거나 둘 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는 보통 학교폭력 사안에 대해서 심의 회의를 거쳐서 결정을 하면 14일 내에 교육지원청의 짱인 교육장에게 조치 처분을 요구하게 되겠고, 교육장은 다시 학교장에게 조치 결정을 통보합니다. 그럼 학교장은 그 시간 안에 어떤 1호부터 해서 9호까지 안에 사안들을 그 가해 학생에 대해서 시행하게 하죠. 그래서 가해 피해 학생에게 조치 결정 통보도 하게 되는 게 이제 교육지원청의 교육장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흐름을 제가 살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학교마다 전담기구가 있다. 그 전담기구에서는 가급적 자체 해결을 하려 하나 자체 해결이 안 될 경우에는 교육지원청에 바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개최를 요구하게 되고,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는 1호부터 9호까지 가해 학생에 대해서 조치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교육지원청의 교육장이 다시 학교장에게 통보하고, 그리고 가해 학생, 피해 학생 부모에게도 통지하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집행은 학교에서 학교장에 의해서 그 조치 결정이 시행되게 됩니다. 자, 학교 폭력에 대한 근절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